이번 시간에는 우리 proper라는 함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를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 일 번하고 이렇게 이제 데이터가 있습니다. 이 데이터 가지고 이제 문제 풀어라 그거죠. 자, 그럼 이제 우리 엑셀을 통해서 같이 한번 문제 풀어보자고요. 유형 일 번 문제요. 유형 일 번 문제 보니까 종류가 있대요. 종류. 종류가 지금처럼 이곳에 쭉쭉 들어있는데 이곳에 앞에 있는 세 문자와 그랬어요. 그러면 요 종류에서 우리가 앞에서 이제 세 글자를 꺼내 와야 되겠죠. 그때 이제 왼쪽에서 세 개 꺼내라. 그렇게 해서 우리가 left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왼쪽에 세 글자 그렇게 꺼내오면 돼요. 그리고 입양 일자가 있대요. 입양 일자가 지금처럼 이렇게 쭉쭉 들어있는데 이 입양 일자의 연도를 그랬어요. 그러면 이 입양 일자에 보니까 연, 월, 일이 다 들어있는데 여기서 내가 쓸 거는 연도만 필요한 거죠. 해서 그거를 이제 year라는 요 함수로 묶어서 우리가 연도만 추출해내면 됩니다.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분류코드 일 요거를 이제 표시해라. 여기다 이제 결과 표시하라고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. 그때 이제 종류, 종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그렇게 표시하래요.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표시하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이 종류에서 left 함수를 왼쪽에 세 개 꺼내와요. 그 꺼내온 걸 우리가 이제 proper라는 요 함수를 이제 묶어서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만들어주면 되겠죠. 그리고 표시의 예 보니까 종류가 만약에 horse래요. 그리고 입양일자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이래요. 그러면 horse에서 여기서 이제 앞에 있는 세 글자, 요 세 글자를 먼저 꺼내와요. 꺼내온 다음에 그걸 이제 proper라는 요 함수를 묶어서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표시해서 이렇게 이제 표시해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이 입양 일자에서 연도만 year라는 함수를 추출한 다음에 그걸 이제 우리가 뒤에다가 표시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종류에서 왼쪽에서 세 글자 먼저 꺼내오자고요. 는이라고 써주고 우리 left라는 함수요. left라고 써주고 이 종류에서 왼쪽에서 세 글자 꺼내달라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. 이렇게 쓰고 나서 이제 엔터 엔터 눌렀더니 알에이비 하고 이렇게 꺼내왔습니다. 그때 이렇게 종류를 꺼내왔는데 그 종류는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이제 표시해야 되겠죠. 해서 이 left로 꺼내온 거를 우리가 이제 proper, proper라는 그 함수를 이제 묶어주면 됩니다. 해서 왼쪽에 세 개 꺼내온 거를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표시해 주세요. 이렇게요. 이렇게 쓰고 나서 일단 엔터 한번 눌러보자고요. 그랬더니 첫 번째 글자만 이렇게 이제 대문자로 표시가 됐습니다. 그러면 이 뒤에다가 이 입양일자의 연도, 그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표시가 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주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요 proper 써놓은 거는 우리 잘라내기 좀 해놓을게요. 그리고 이제 year라는 요 함수요. 해서 year라고 이렇게 써주고 입양일자만 그냥 찍어주면 되겠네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엔터 눌러보니까 이천십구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 연도 앞에다가, 앞에다가 아까 우리가 썼던 그 함수 붙여넣기 해주면 되겠죠. 그리고 앞에서 요거 출력한 거랑 그리고 이어서 이 연도 출력해 주세요. 그렇게요. 그렇게 해서 ampersand 연산자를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시켜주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엔터요. 엔터 눌렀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표시가 됐습니다. 그리고 채우기 핸들을 쭉쭉쭉 해보니까 결과값이 전부 다 이렇게 이제 나왔어요.
그때 이제 일 번 문제 풀 때 쓴 식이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. 해서 left라는 요 함수를 이용해서 종류에서 왼쪽에 세 개 꺼내와라. 그 꺼내온 거를 proper라는 요 함수를 묶어서 첫 번째 글자만 대문자로 바꿔라. 그리고 그거 이어서 그거 표시하고 이어서 뭐 표시해라. B의 삼 번 셀에서 연도만 추출한 거 그거 이제 표시해 달라. 그렇게 해서 지금처럼 분류코드 일 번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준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이제 유형 일 번 문제 끝이요.